인류의 건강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쉼없이 달려온 JW그룹의 역사. 창립 초기 사용했던 첫 번째 심볼 마크, 한자의 약자를 변형하여 중외라는 사명을 삽입하고 국민 건강을 지키는 제약회사로서의 힘찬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현상 공모를 통해 선정한 두 번째 CI, 약의 영문 머리자인 D를 필기체로 표현하고 가운데 중자를 상징한 것으로 용이 하늘로 솟아오르는 기상을 형상화해 힘차게 도약하고자 하는 회사의 의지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창립 50주년을 맞아 새롭게 제정한 세 번째 CI. 기존 심볼 마크에 미래지향적인 타원을 결합해 회사의 비전을 표현했습니다. 타원은 지구, 우주, 태양을 상징하는 것으로 글로벌, 최첨단, 헬스케어 실현에 대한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제 새로운 CI와 함께 글로벌 기업으로의 도약을 위한 JW그룹의 힘찬 도전이 시작됩니다. 중외그룹은 변화와 혁신을 통한 제2의 도약과 글로벌 기업으로의 비상을 위해 제약업계 최초로 영문 이니셜을 도입하고 JW그룹으로 사명을 변경했습니다. 새롭게 탄생한 CI에는 생명을 소중히 생각하는 인간 중심의 가치와 자연을 닮은 건강한 삶의 실현, 그리고 세계 속의 기업으로 도약하고자 하는 JW그룹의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건강한 선물을 의미하는 JW 헬스 리본은 인류의 행복한 삶을 위해 쉼없이 노력하는 헬스케어 전문 기업으로서의 정성스러운 마음을 의미합니다. Vital sign과 사람의 형상을 합해놓은 듯한 전체적인 조형은 JW그룹이 추구하는 최상의 가치, 즉 생명 존중의 정신과 변화와 혁신을 통해 지속적으로 성장해가는 역동성을 의미합니다. 또한 물 흘러가는 듯한 동적인 이미지와 소문자 제2의 원은 세계로 뻗어가며 끊임없이 변화하는 JW의 기상을 표현합니다.
기업 상징 칼라인 JW 블루는 맑고 깨끗한 환경을 추구하고 투명 경영을 실현하려는 기업의 굳은 정신을 담고 있으며, 나아가 혁신적 기술로 인류의 질병을 치료하는 글로벌 기업으로서의 JW의 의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기업을 향한 힘찬 첫걸음. JW그룹은 변화와 혁신, 창의와 소통, 글로벌 역량 강화를 통해 인류의 행복한 삶을 위한 기업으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Jump to the World. 반세기를 넘어 새로운 백년을 향한 힘찬 도약. 글로벌 기업으로의 도약을 표현한 슬로건 Jump to the World는 앞으로 우리 그룹의 지향점이자 JW 가족을 하나로 묶는 구심점이 될 것입니다. 임직원 모두의 땀과 열정으로 만들어온 65년. 이제 JW그룹이 신뢰와 도전의 새로운 역사를 창조합니다. Jump to the World. 글로벌 기업으로의 희망찬 비상. 이미 당신의 뜨거운 심장으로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 Jump to the World. JW그룹.